자, 오늘은 두산감독 이승엽입니다. 근데 지금 병진 병신 임인은 딱 나오고 이 경자는 제가 추정한 시입니다. 근데 신축운 24년 갑진년 49세에 두산감독이 됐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 사주에 병진 병신 임인이거든요. 그러니까 신자진 수극과 임술이가 서로 겁재관계, 그러니까 대적관계에 있어요. 그래서 병진충하니까 이게 상대방 팀이에요. 구단이고 선수이며 충이 되잖아요. 그럼 이건 사실은 충이 되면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이게 공이 됩니다. 병이 공이 되는데 경자와 신축 임인 해가지고 신축이 중간에 딱 끼어 있어서 암중이 병신합합니다. 그래서 이걸 집어넣고 축집하니까 충분히 승부를 겨룰 수 있죠. 근데 본인이 이제 임인인데 우리가 보통 볼 때는 자지 인중에서 일지 인중에서 병화가 두 개 나갔잖아요. 그럼 이 친구가 상대 팀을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대운에서 신축운에 이 암협한 신축이 딱 나타났잖아요. 신축이 딱 나타나니까 이 친구한테 좋은 기회인데 병신업에서 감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잖아요. 근데 인중에서 또 자지 인중에서 갑을 내보내서 진에 앉았잖아요. 에? 그러면 이거 갑극진 하는 거니까 급제고를 임수의 급제고를 통제할 수 있으니까 내가 경기를 승부를 이끌 수, 승리를 이끌 수 있는 감독직을 갑진년에 제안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갑진은 끝나고 을사년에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을사년은 을기와 사자바는 이 친구 성적이 최소한 중상위권은 유지가 될 수 있다니, 우승하기는 조금 어렵고, 우승하려면은 병오년에 다 재계약해서 25년, 5년도 끝나는데 병오 정미년이 되면은 이 친구가 팀을 우승으로 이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보면은 참 야구 감독들은 참 독특한 게 반드시 승부를 겨누고 상대 팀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야구 공이 나와요. 그리고 서로 관계를 가집니다. 근데 인신충인데 인신충하고 자축이 신축이 있고, 그래서 이게 병신하고 보면 이게 사실 일로 들어오는 상이고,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래도 그나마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승엽 했고, 염경엽 했고, 그 다음에 박진만이 했고, 그 맨 처음에 한 감독까지 해서 이게 이승엽까지 4명째입니다. 이제 다음 4명째고 다음은 이강철 감독의 사주를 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